목욕하는 기브스. 자, 이거는 목욕할 수가 있어요. 일반 플라스틱들이 아니라서 이렇게 우리 환자분들의 다리 삔 분들을 위하여 나온 목욕하는 기브스예요. 자, 오. 가볍고 시원하고요. 샤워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아주 좋은, 그동안에 너무나 많은 기브스들이 있는데 가장 가벼운 것 같습니다. 꼭 목발질은 해야 되는 거고요. 목발은 꼭 해야 돼요. 일단 샤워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기브스. 자, 뒤를 보시면 여기 구멍이 뻥뻥. 보기보다 상당히 가볍고 강도가 아주 높습니다. 자, 좋은 세상입니다. 목욕하는 기브스입니다.